쇼츠북 삼국지 제13화 조조, 서주 대학살을 일으키다. 조조의 아버지 조숭은 태위벼슬까지 지낸 인물로 은퇴 후 고향에서 평화로운 노년을 보내고 있었다. 193년 조조가 연주를 장악하자 조숭은 아들이 있는 곳으로 가기 위해 막대한 재산을 챙겨 길을 나섰다. 서주목 도겸은 부하 장계를 보내 조숭 일행을 호위하게 했으나 장계는 재물에 눈이 멀어 그들을 습격하고 말았다. 이 습격으로 조조의 아버지 조숭과 그의 일가족이 모두 목숨을 잃는 비극이 발생했다. 아버지의 비보를 전해들은 조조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슬픔과 함께 엄청난 분노에 휩싸였다. 그는 이 모든 책임을 도겸에게 돌리고 아버지의 복수를 맹세하며 서주를 향한 대대적인 출병을 명했다. 193년 가을 조조의 대군이 복수의 깃발을 내걸고 서주 땅으로 진격하기 시작했다. 조조의 군대는 서주의 10여 개 성을 함락시키며 거침없이 나아갔고 그의 분노는 극에 달했다. 그는 서주 땅의 닭과 개조차 남기지 말라는 잔혹한 명령을 내렸고 끔찍한 학살이 시작되었다. 희생자는 수십만 명에 달했고 시신이 강을 메워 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였다고 기록은 전한다. 이 사건으로 서주는 폐허가 되었고 조조의 이름에는 학살자라는 씻을 수 없는 오명이 새겨졌다. 효심에서 비롯된 복수가 낳은 참극. 이것이 바로 난세의 간웅, 조조의 또 다른 얼굴이었다.